자, 커플 매니저 교육 제1장입니다. 커플 매니저는 그 남성 여성의 이상형을 들어서 소개를 해주는 직업이 아닌 남자와 여자의 프로필을 보고 매니저가 판단해서 주선을 하는 역할입니다. 진정한 전문가는 제가 25년 동안 많은 커플 매니저들을 보면서 이제 이야기해 주는데, 가장 일을 못하거나 힘들게 하는 사람은 상대의 이상형을 들어서 그 이상형을 맞춰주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들이에요. 굉장히 후유증이 많죠. 일단 결혼정보회사에서 그렇게 많이 하고 있어요. 이상형을 들어주겠다. 회비를 많이 내라. 근데 남자도 여자도 서로 좋아해야만 만나는데 한쪽이 아무리 좋은 이상형을 가지고 있어도 상대가 좋아해야 되는데 불가능하죠. 그래서 나온 게 결혼정보회사의 부작용, 횟수 채우기식의 만남이 되는 거예요. 또 이제 일을 처음 배우는 매니저 입장에선 내공이 없으니까 이제 굉장히 좀 그럴듯해 보여요. 이상형을 얘기하면 그 순간은 고객이 혹하거든요. 뭔가 있어 보이고 나의 어떤 얘기를 들어주니까. 근데 이제 그 다음에 접수 받으면, 이제 접수가 회원 가입이 된 다음에 이제 소개하는 과정에서는 책임질 수 없게 되죠. 고객은 가입 전에 왜 이렇게 들어준다고 해놓고 가입 후에 약속이 틀리지 않느냐, 굉장히 항의를 할 거고 매니저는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사실 이상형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아요. 만나서 내가 좋은 사람이 이상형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고객은 착각할 수 있는데 이 전문적인 매니저는 다시 생각하셔야 돼요. 고객한테 이상형 해봤자 여성들, 좋은 직업, 경제력 있는 사람, 좋은 학벌 세 가지밖에 없거든요. 남자, 외모가 굉장히 좋으면서 집안 좋은 여성, 아니 직업이 좋은 여성, 이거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를 이상형이라고 얘기하고 이걸 들어주는 걸 이상형을 들어주는 전문 매니저라고 하는데, 그게 이제 정상적인 제대로 된 커플 매니저의 길을 거는 사람한테는 아주 쥐약입니다. 절대 그래서는 안 되죠. 그 상대의 어떤 프로필을 보고 내가 어울리겠다 판단해서 해주는 거예요. 보통 나이는 3살에서 4살 터울, 학벌은 남성과 여성이 비슷하거나 약간 한쪽이 높아도 상관없고, 집안의 거주지가 좀 가까우면 좋겠고, 종교는 굉장히 중요하죠. 종교 맞춰서 이렇게 맞춰서 한 10명 정도를 만나게 하면 그 중에 3명은 서로가 좋은 사람 만나게 돼요.
이게 커플 매니저의 일이에요. 즉 커플 매니저의 역할은 회원이 이 10명을 만날 때까지 실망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만나게끔 뒤에서 개런티 해주는 역할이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 만나 소개한 사람이 잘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확률상 그렇죠? 어떤 상대는 굉장히 잘 되고 어떤 상대는 안 됩니다. 그럼 잘 안 된 상대는 실망을 하게 돼요. 그러지 말고 계속 만나다 보면은 당신하고 맞는 사람을 만날 수 있다라는 것을 설명해서 고객이 인내력을 가지고 이제 한 1년, 2년의 시간을 우리 회사랑 같이 갈 수 있게 하는 게 이 커플 매니저의 역할입니다. 이벤트를 하든 아니면 뭐 대한민국 최고의 matchmaker 주선을 하든 누가 주선하든 간에 10명을 만나면 이상하게 본인의 스타일이 맞는 사람이 있어요. 두세 명. 그 사람은 우리는 몰라요. 사실 만나봐야지 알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일단 상식을 가지고 상식적인 기준을 가지고 그냥 소개를 하면 그 중에 이제 상대를 만나게 된다. 첫 번째 만날 수도 있고 다섯 번째 만날 수도 있고 10번째 만날 수도 있다. 그때까지 그냥 계속 좀 고객이 실망하지 않도록 그냥 도닥이면서 그 어떤 마라톤의 그 경주처럼 끝까지 도달하게 하는 게 매니저의 역할이지, 이상형을 들어주거나 이상형을 뭐 고객 당신의 이상형이 뭡니까? 당신의 만나고 싶은 스타일이 뭡니까를 들어주는, 묻거나 들어주는, 묻지 않았으면 고객은 원래 매니저한테 맡기는데 들어주는 매니저는 실력이 없고 또 절대 일을 발전 못하고 일도 굉장히 힘들게 하다가 자 본인만 지칩니다. 우리가 병원에 가면 병원에 갑니다. 그러면 의사 선생님 앞에서 선생님 나 어디 아프니까 무슨 약 무슨 약 무슨 약 주세요라고 했을 때 의사 선생님 진료도 안 하고 그 고객에게 이 약 이 약 준다고 했을 때 어떻게 되겠습니까? 고객은 병원 절대 낫지 못하고 돌팔이겠죠. 마찬가지예요. 회원들이 이제 고객한테, 우리 매니저한테 오면 매니저가 판단해서 소개를 하는 거예요. 그 소개는 그냥 상식적인 기준에서 10명을 만나게 하면서 이제 끝까지 어레인지 시키는 역할이다. 물론 다음 2장, 3장에서 더 자세히 말씀드릴 건데요. 하여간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을 꼭 반드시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땡.